이거니.
정원이 가방 어디 있어요?
뭐예요, 정원이? 앞치마예요. 맞아요.
선생님 이름은 잘생긴이야.
건이야, 집중해. 집중해.
잘생긴이야.
우리 친구들 그런 건 몰라도 돼요.
<laughs> 미안해, 얘들아. 선생님 이름 사실 원호 선생님이야. 원호. 이따가 선생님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불러줘. <laughs>
박수!
자, 시연아 이렇게 어깨. 우와, 슝.
아, 이거 뭐예요?
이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모자인데?
아니 모자야? 이거 모자래. 이렇게 송아이 둬서 세게 눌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와, 정원이 잘하는데?
냄새 좋다.
맛있는 냄새 나. 그치? 맛있는 냄새. <laughs>
짜잔! 이건 옛날 냄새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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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어, 으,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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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야, 잠깐! 야, 막! 왜 이렇게 세, 애들. 아! 아, 아, 아,
하지마, 하지마, 선생님한테.
우와. 약간 저의 전략도 있었어요. 진짜 애들이 편안하게 이제 내가 더 내 자신을 내려놓고 애들이랑 좀 살을 부딪히면서 놀아야지 더 애들이 나한테 거리감 없이 오늘 하루를 마음을 열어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고, 저도 그냥 그렇게 노는 게 좋기도 하고. 선우도 못 가게 할 거야. 선우 못 가게 할 거야. <laughs> 선우 안 돼. 선우 못 가게 할 거야.
에너지 빨아들이기.
아. 어. 으, 으악, 으악, 으, 으악, 으악.
에너지! 에너지 빨아들이기.
아.
잠깐만, 이거는.
이건희, 김시은.
예.
무슨 일일까? 선우가 친구의 말을 안 들어준다고 속상해하는걸?
지금 선생님 계속 아파한단 말이야.
그래, 선생님 아프시대. 어? 선생님 위에 올라타니까 선생님이 아프시대, 이건희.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제가 장난으로 아픈 척하고 같이 놀려고 그렇게 한 거였는데 말리더라고요. 이렇게 애들한테 진지하게 하지 말라고. 그래서 되게 놀랍기도 하고 되게 기분이 좋고 그때부터 뭔가 마음이 열지 않았나.
선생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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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누가 앉을 거예요?
어? 여기?
바이 바이 바이. 나 만나.
어?
그런데
잠들었나 확인할 거야. 선 안 자고 있는데?
잔다. 저 플레이타임 했었잖아요. 이불도 없이.
어. 타이완 친구들 신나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하면 딱 멈춰야 돼. 그 대신 꼭 해야 돼.
알겠죠?
아이엠 선생님 그랬어? 아이엠 선생님 나빠. 그지? 아이엠 선생님 그랬어? 아이엠 선생님 나빠. 그지? 아이엠 선생님 나빠. 아이엠 선생님 나쁘다. 그치?
시훈이 왜 울어?
울지 마, 시원아. 왜 그래, 왜 그래. 시원아, 잘 괜찮아. 창피해서 그랬어? 미안해, 안 시킬게요, 이제.
시훈이 왜 울어, 시훈아?
아이엠 선생님 나쁘다, 그치? 원호 선생님이 좋다, 그치? 로즈. <laughs>
정원이가 안고 싶은 선생님. 자, 둘, 셋.
안 돼, 안 돼!
잘 가, 고마워.
나한테 그렇게 웃어준 건 뭐야? 날 보면 웃어준 건 뭐야?
정원이 선우 가는 거야?
가기 싫은데 어떡해. 응? 응. 가기 싫어, 어떡해.
선우 선생님도 아마 하면 안 하죠.
엄마 이거 어디 있고.
엄마한테 일찍 오라고 할 때는 언제고?
원호 선생님 안녕 해야지.
안녕. 조심히 가요. 안녕.
제가 그 약간 걱정했던 건 뭐냐면 이 친구들이 나한테 정을 너무 많이 주고 나도 정을 너무 많이 줘가지고 헤어질 때 괜히 엄청 힘들까 봐. 오늘 약간 좀 진짜 저는 가르쳐 준 거는 아무것도 없고 배운 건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사람한테 좀 더 다가가는 법이나 좀 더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것, 사람.